대충 감이 오시겠지만 이제 합창 하나 남았고요. 일 학년 중창, 일 학년들이 대전에서 올라왔어요.
공연 잘.
그래서 일 학년들이 이제 일 학년 중창 해줄 거고, 하나 공지드리면은 어, 공연 끝나는 대로 바로 뒤풀이 자리가 있는데 어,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저희가 쓸 수가 있어요. 일단 일 차는 그렇게 거기서 놀 거고, 어, 웬만하면 요, 일부러 저희가 이렇게 조를 한번 짜봤거든요. 이렇게 한번 <laughs> 처음에 앉아서 놀아보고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, 아, 뭐였지? 어, 아, 장소는 저기 경희대 앞에, 어, 정확하게 설명은 지금 못 드리겠고 저희 따라가시면 되고요. 아, 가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딱 느낌은 오라우예요. 그런데 <laughs> 하나 탁 찾아서 그냥 여기는 오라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라 온 것처럼 생각하고 술 드시면 됩니다. 네, 준비 다 됐나요? 그리고 합창 준비해 주시고, 네, 준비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끊겼어.